네, 안녕하십니까. Right to Speak 아, 두 번째 어휘 vocabulary 아, 시간이 돌아왔습니다. 네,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아, 오늘도 하나, 둘, 그 다음에 세 개의 단어가 어, 단어를 골랐고요. 어, 이 단어들은 어, 이제 뭐 여러분께서 한국에서 공부하실 때 뭐 시험 영어 있잖아요. 토익이나 토플이나 오픽 뭐 그 외에 뭐, 뭐 수능도 있고요. 있는데 거기서도 나올 수는 있습니다. 나올 수는 있지만은 아주 자주는 나오지 않는, 예, 제가 단어를 정리할 때 어, 초, 중고등학교 단어, 즉 수능 과정에 모, 포함되어 있는 모든 단어를 빼고 그 다음에 토익이나 토플에서도 그렇게 많이 아, 빈번히 나오지 않는 단어 위주로 정리된 것들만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. 예, 그렇다고 해서 꼭 반드시 어려운 게 아니라 실제 우리도 많이 쓰는데 어, 하필 그 단어들은 어, 우리 한국 사람들이 많이 접하지 않았던, 그렇기 때문에 정확한 뜻을 모르는 예, 그런 단어들 위주로 어, 골라봤습니다. 예, 역시 이번 주도 단어는 어, 제 사이트에 가보시면은 예, 열 개씩 정리가 돼 있습니다. 매주. 다만 어, 제가 지금 동영상을 올리는 사이트에서 어, 내용에서는 딱 세 가지만 다루고요. 나머지는 사이트에 오시면은 확인하실 수 있겠고, 예, 관련 링크는 예, 밑에 가, 제가 적어 놓을 테니까는 와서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 단어 S T U P E F Y. 우선 소리는 두 가지 사전을 통해서 한번 들어보고요. 그 다음에 뜻을 올려드리고 영작 어, 그런 순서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단어 같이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Stupefy, stupefy.
네, 다른 사전에서 있는 단어입니다.
Stupefy, stupefy,
그래서 발음은 stu, stupefy 또는 stupefy, 약간 p는 아니고요.
stupefy,
어, e와 어 사이, 그래서 stupefy, stupefy. 중요한 거는 강세가 앞에 있다는 거, 예, 그거를 알아두시는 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. 자, 뜻은 예, 이 단어는 어, 뭐, 뭐 항상 그럴 필요는 없는데 어, 일반적으로 수동태로서 뭐 누군가를 너무 놀랍게 만들다. 이제 깜짝 놀라는 거예요. 말 그대로 쇼크 먹은 거죠. 근데 너무 놀라서 멍한 상태로 있는, 예, 그냥 뭐 I am shocked 그런 게 아니라 I am stupefied 그렇게 되면은 너무 충격이 심해서 지금 뭐 어찌할 줄 모르겠는 망연자실한 상태, 예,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두 번째 단어는 같이 한번 사전에서 확인해 볼게요. S T U P E N D O U S. 그 단어를 한번 보시면서 생각을 해보세요. 혹시 내가 이 단어를 어디서 본 기억은 있는지, 그리고 알고 있는지, 예, 그런 확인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단어 역시 첫 번째 단어, 어, 사전 들어보시겠습니다.
Stupendous, stupendous.
네, 다른 사전 걸 한번 들어볼게요.
Stupendous, stupendous.
네, stupendous, stupendous. 일 번하고 이 번하고 공교롭게도 에스티유피까지는 똑같습니다. 그래서 stupendous 했을 때 아, 강세, 액센트는 어디 있습니까? 예, 두 번째 음절에 있다는 거. 뜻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일 번하고는 뜻이 살짝 연관돼 있다 하는 느낌은 들기는 듭니다. 예, 뜻은 엄청나게 큰, 거대한, 그래서 놀랄만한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. 예, 그게 두 번째 단어였고요. 맨 마지막, 이 맨 마지막 단어는 아마 수능 정도에서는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요. 저도 지금 정확히 기억은 없습니다. 예, 같이 한번 발음 첫 번째 사전을 통해서 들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강세가 어디에 있는지도 귀 기울여서 꼭 들어주세요.
Devour, devour.
Devour, devour. 자, 그 다음에 어, 두 번째 다른 사전 들어보겠습니다.
Devour, devour.
예, 그래서 devour의 뜻은 말 그대로 뭐 걸신들린 듯 아주 그냥 미친 듯이 음식을 먹다. 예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제는 바로 그 영작으로 한번 어, 해볼게요. 어, 참고로 devour의 뜻에서는요, 어, 꼭 음식만을 먹는 게 아니라 뭐 어떠한 것에 푹 빠져서 그것을 아주 최대한 즐기다, 완전히 미쳐서 즐기다. 말 그대로 정말 그런 뜻입니다. 예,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영작, 그 stupefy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. 영작을 하실 거는 그는 오랜 세월 동안 변한 그녀의 얼굴을 보고 놀랐다. 예, 놀람을 당한 거죠. 즉 능동태의 표현이 아니라 수동태. 아마 문장 속에 어, 비동사 플러스 피피가 있어야 될 겁니다. 두 번째, 당신은 엄청난 일을 오늘 다 해냈다. 뭐 여기서 당연히 엄청나게 거기 쓸 우리가 형용사는 stupendous가 된다는 거 이해하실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devour는 맨 마지막에 설명드렸지만은 뭔가를 집어삼킬 듯이 다 먹다. 단순히 뭐 음식을 먹는 거 말, 말고도 뭔가를 다 내 걸로 소유하다. 예, 그런 뜻으로도 쓸 수 있다는 거. 아마 이 영작을 보시면은 불은 어떤 뭐 불이 났나 봐요. 순식간에 그 집을 집어 삼켰다. 예, 그런 식으로 응용이 된다는 거 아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영작. 그는 오랜 세월 동안 변한 그녀의 얼굴을 보고 놀랐다. 제일 간단한 거는 그냥 he was shocked 하면 되겠죠. 놀랐으니까는. 그래서 뭐 he was uh, stupefied.
By changes in her face after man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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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y years. 그쵸? 오랜 세월이 지난 후 어, 보여지는 그녀의 얼굴의 변화를 보고 매우 놀랐다. 두 번째, 당신은 엄청난 일을 오늘 다 해냈다. You did a stupendous job pulling everything together today. 아, 여기서 또 하나 멋있는 표현이 나왔네요. Pull something together. Pull은 당기는 거잖아요. 그쵸, 여러분? 예, 이 표현은 제가 또 따로 좀 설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. Um, pulling 무엇인가를 together. 그래서 pull something together를 하시면은요, 어, 그 뭐라 그럴까? 그러니까 어, 뭔가 좀 어려운 일을 성취하는 거, 예, 그런 느낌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pull together는 말 그대로 함께 일을 한다는 뜻으로 work together 같은 의미도 쓰이고요. 무엇인가를 함께 이렇게 모았다 하는 거는 어, 다른 어떤 활동이나 뭐 또는 여러 조직의 뭐, 뭐 사람들과 함께 일을 해가지고 어떤 좋은 결과를 가져왔을 때 그때 우리가 pull together. 그래서 함께 일을 해서 다 그냥 힘만 모으는 게 아니라 어떤 좋은 결과를 가져왔을 때 pull together 그렇게 한다는 거 어, 외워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핵심 설명만 할게요. Stupefy, stupefy, stupefy. 근데 발음은 조금 stupy 하지 말고 stupefy, 퍼에 가깝다는 거 stupefy. 그래서 누구누구를 놀라게 하다, 아주 그냥 충격을 주다. He was stupefied. 뭐에 의해서요? By the changes in her face after many years. 오랜 세월이 지난 후 그녀의 얼굴에서의 변화를 보고 변화에 의해 he was stupefied. 아주 깜짝 놀랐다. 두 번째 단어 stupendous. 예, 강세는 두 번째 음절에 있죠. Stupendous, 엄청나게 큰, 거대한, 놀랄만한. 당신은 엄청난 일을 언제? 오늘 다 했습니다. You did. 여기서 did 다음에 중요한 거는 job입니다. You did a 뭐, 뭐 잘했다. 뭐 you did a good job. 그냥 간단하게 하면 되겠죠? 근데 뭐 만약에 야, 너 정말 오늘 참 형편없이 일했어. You did a bad job. 뭐 you did a poor job. 해도 상관이 없어요. 여기선 근데 엄청난 대단한 일을 했으니까 you did a stupendous job. 뭐를 해서 pulling everything together today. 모든 거를 아주 그냥 성공적으로 이끌면서 오늘 일을 아주 대단한 일을 해냈어. 그렇게 되겠네요.
Devour, devour는 음식을 얘기할 때는 뭔가를 아주 걸신들린 듯 개걸스럽게 먹다란 뜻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떤 책 같은 거를 사, 어, 대상으로 쓰였을 때는 집어삼킬 듯이 아주 그냥 푹 빠져가지고 책을 읽는 거, 예, 그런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 뒤에 보면 이제 집어삼키다, 파괴하다는 의미, 이건 굉장히 좀 멋있는 표현이 되는데요. 그게 바로 영작이었습니다. 불은 순식간에, 순식간이니까 아주 짧은 시간이 되겠죠. 어떠한 집을, 그 집을 집어 삼켰다. 그래서 우리가 이걸 가지고 그냥 뭐 The fire ate the house 그렇게 표현하면 너무 웃기잖아요. 틀리진 않아요, 문법적으로. 불이 집을 먹었다니까는요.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 the fire devour, 집어삼켰습니다. 뭐를? The house, 그 집을. 어, 어느 순간? In a moment, 아주 찰나에, 짧은 순간에. 예, 그래서 세 단어 stupefy, 놀라게 하다, stupendous, 엄청나게 큰, 거대한, 놀랄만한, 맨 마지막 devour, 음식 같은 것을 아주 개걸스럽게 먹다 또는 책을 아주 열심히 읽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의미, 뭔가를 파괴하다. 그런 의미로 쓰일 수 있다는 거 아시면 좋겠습니다. 예, 다음 시간에는 예, 물론 다른 내용을 찾아뵙겠고요. 예, 그 제 사이트 오셔가지고 어, 이 세 개 단어 말고 나머지 일곱 개 단어도 꼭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